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유튜브를 통해 리플을 검색하고 제 영상까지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돈 벌 확률이 매우 매우 높다. 구십 퍼센트 이상은 돈을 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은 뭐니 뭐니 해도 주식시장이 아닙니다. 아직도 주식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죄송한 얘기지만 이 친구는 시간이 좀 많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어, 특별히 트럼프 정부가 있는 한 우리나라 주식은 정말 많이 힘들 겁니다. 다들 이야기하지만 반도체와 이차 전지를 트럼프 정부는 묶어버릴 겁니다. 거기다가 정유까지 묶어버릴 거예요. 모든 산업의 핵심 넘버 쓰리를 다 묶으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당분간 많이 힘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모든 자금들이 암호화폐 쪽으로 쏠리고 있고요. 이러한 자금이 지난 낮에 얘기했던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십조 원이 현재 돌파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리플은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가 더 중요할 거고요. 결론 십 달러 갈 겁니다. 무조건 갈 겁니다. 다만 언제인지가 시기의 문제이지 십 달러가 갑니까 안 갑니까의 그 얘기는 비트코인이 일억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라 얘기와 똑같습니다. 결국 비트코인 일억을 넘어서 지금 일억 사천만 원 가까운 가격이 와 있고요. 자, 비트코인은 어떻게 보시라고 그랬죠? 지수로 보셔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속적으로 계속 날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 그것으로 인해 리플이 십 달러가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여러분들과 영상에서 전부 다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삼 년 이상 리플만 파고 있는 공장장입니다. 믿어도 되고요. 그리고 영상 중에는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많은 선물들이 있어요. 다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공장장 영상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자, 계좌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번 주죠, 이번 주. 예. 제가 중국 코인 말씀드렸고요. 사십삼 원에 진입했습니다. 일억 오천 정도 넣었고요. 사십삼 원에 진입을 했습니다. 중국 코인 바로 저스트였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요. 보시다시피 저점자리 제대로 잡아서 이렇게 문자 한 사백삼 분 정도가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보내드렸고, 이렇게 해보자는 개념으로 말씀을 드린, 드린 거고요. 예, 아무튼 저스트 잡으셔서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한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수익 났기 때문에 예, 한 사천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 자산이 좀 올라왔고요. 자, 이번 주는 고래들이 모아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엔에프티 쪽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자금 쏠리고 있고요. 엔에프티 쪽으로 또 하나 들어갑니다. 지지난주 솔라나 밈코인 뮤 수익 축하드리고 십오 퍼센트. 자, 지난주는 저스트로 한 삼십오 퍼센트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번 주, 이번 주 엔에프티 들어갑니다. 고래들 지금 모아놨어요. 이미 다. 그거 같이 함께 들어가실 분들만 예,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참여, 예, 참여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문자로 발송해 드리니까요. 많은 분들 이번 주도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봅시다. 제가 계좌 오픈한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리플이나 도지나 뭐 이더, 시바, 비트 이런 친구들은 모아가는 친구라고 그랬어요. 연금을 모아가듯 누가 누가 이것을 더 많이 모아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노후가 달라질 정도로 아주 안정적인 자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지금 트럼프 정부의 시즌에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알트코인을 가지고 총알을 만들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총알이 분명히 한 번 정도는, 아니 두 번 이상은 쓰일 때가 있으실 겁니다. 자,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 퇴임 거의 임박해 있죠. 늦어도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정도에는 게리 겐슬러가 퇴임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금 엑스알피에 걸려있는 항소의 문제가 어떻게 되죠? 예, 희석이 될 겁니다. 없어지거나. 따라서 그로 인해 지금 사람들이 마구마구 돈을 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삼 년 만에 최고가를 달성한 이 시점에서 대규모 고래들의 투자자의 움직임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 고래의 중심 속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관의 자금들이 들어가 있고요. 참고로 한 기관인 블랙록이라는 친구는 경단위의 자금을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경이 뭐냐면 구천구백구십구 조 다음에 일 조를 더해야 경입니다. 천문학적인 숫자를 다루고 있는 기관의 자금들이 리플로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재밌는 것은 기관의 자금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절대 법적으로 문제가 되어 있다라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시스템상. 그런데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이 법적인 문제가 어느 정도 희석이 되었다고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법적인 문제가 에스이씨의 의장의 퇴출로 인해서 희석이 되어지고 항소도 마무리가 되어진다고 판단을 하면서 최근 리플의 자금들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사조가 적은 금액인가요? 말도 안 되는 엄청난 금액이고요. 평상시 천억 거래도 나오지가 않았던 우리 리플, 아니 물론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조 이상의 거래량이 나온다는 것은 리플의 한 방이 이제는 시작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십 달러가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에스이씨의 붕괴, 트럼프 정부의 등장으로 인해 강력한 암호화폐, 친암호화폐 정책 진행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내 친구 도지가 이티에프 진행한다고 하죠. 역시 엑스알피도 이티에프를 진행할 수 있고요.
많은 자금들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이 시점에 엑스알피 정말 많이 많이 갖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시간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선물 조금 한번 드려볼까요? 아, 그리고 계좌를 보기 전에 요거를 좀 먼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다름 아니라 지금 보시다시피 에스이씨 측에서 어, 증권이라고 분류한 게 있어요. 증권이라고 따로 분류한 이 코인 목록입니다. 이게. 예, 실제 목록이고요. 이 목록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에스이씨의 힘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 증권으로 보고 있는 이 목록들이 그동안 굉장히 좋지가 않았어요. 예, 이 결과가, 그러니까, 어, 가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에스이씨가 지금 힘이 없어지려고 하는 입장이라면 이것이 증권에 대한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즉, 더 이상 결격 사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코인들에 대한 본연의 가치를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즉, 폭등이 곧 이루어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보시다시피 제가 요 코인에 대한 목록을 지금 담아두었고요. 뭐 다 말씀드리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께는 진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사실 여기 나와 있는 목록 뭐 색깔별로 여러분들이 <laughs> 체크하면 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 요 리스트 제가 드릴 겁니다. 예, 드려서 요거 일단 담아두시면 한 달에서 늦어도 두 달 안에는 올해 가기 전에 최하 백 퍼센트 이상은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에스이씨의 힘이 약해지는 순간 그동안의 에스이씨의 리스크로 인해서 하락했던 것들이 반사이익을 올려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물론 이 안에 당연히 엑스알피가 있고요. 당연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리스트 꼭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리스트, 리스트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께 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리스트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좌 오픈을 했습니다. 공장장 계좌고요. 보시다시피 도지코인 있습니다. 도지코인, 비트도 있고요. 솔라나 있고요. 시바이누 있습니다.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예, 누적해서 가는 거예요. 누적해서 매매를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 매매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절대 매매하지 마시고요. 총 보유자산이라든지 평가순이익 보이시면 아실 겁니다. 그러면 뭘 가지고 매매하냐? 이런 거 있죠. 제 밑에 지금 요거 Cat in a Dog's World라는 코인이에요. 일명 뮤코인. 다들 아시죠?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가 일주일 단위로 제가 매매를 합니다. 일주일 단위. 제가 이야기 드렸죠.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한번 매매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바로 Cat in a Dog's World입니다. 이런 코인들 가지고 매매하시면요, 여러분들 크게 뭐 불편함 없으실 거예요. 자, 요거 일단 네 개는 놔두고요. 놔두고 요거 이제 정리 곧 들어갈 거고요. 이 친구 대신에 이제 이번 주입니다. 십칠 일부터 이제 진행이 십칠 일, 십팔 일 요렇게 그 주 이제 진행이 될 코인은 요번에는 이제 중국 들어갑니다. 중국 코인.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중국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해서 더 이상 암호화폐 못하게끔 막아놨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 법적으로 규제를 해놓은 건 아니에요. 사실상 하지 말라는 권고사항이거든요. 그런데 원래는 미국보다 중국이 더 많은 거래를 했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 슬슬슬 시진핑도 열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중국 코인 관련된 밈코인들이 이번 주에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번 주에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코인 제가 sorting해서 잡아놨습니다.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어, 이러한 코인들 또 한번 잡고 이번 주 또 캐딘 워덕스는 미우 같은 경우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났고요. 이번 주 요놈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을 걸 봅니다. 왜? 과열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잡고 가실 분들은요. 화면에 개인 번호 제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참여라고 합시다. 참여. 밈코인 이번 주 참여해서 한번 수익 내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진짜 참여하실 분들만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제이제삼의 캣 인 어덕스 월드와 같은 밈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유하신 분들은 조만간 또 매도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안내 받으시면 되겠고요. 공장장 뭐 계좌까지 오픈을 다 했고 늦은 시간까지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일단 제 영상 클릭하시는 순간 뭐한다? 돈 벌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늦은 시간까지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